안녕하세요. 억목사의 암송맞춤 플러스입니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살펴볼 말씀은 신명기 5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신명기 말씀을 읽는 중에 또 함께 나누면 좋겠다 싶은 말씀 한 구절 좀 정해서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 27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하나님의 면전 앞에 나아가서 그 말씀을 듣는 것은 너무 두려운 나머지 모세에게 당신이 가서 좀 그 말씀을 다 듣고 또 우리에게 전하면 우리가 그대로 듣고 순종하겠다, 이런 말씀을 본 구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것이 오늘날 설교자에 대한 이야기 내지는 이제 청중이 설교하시는 목사님들에게 기대하는 내용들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설교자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또 설교를 듣는 청중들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그런 측면에서 한번 이 말씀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 27절에서 첫 번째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은 첫 구절에 당신이 가까이 나아가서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고 모세가 대신해서 가까이 나아가서 말씀을 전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만, 오늘날 우리 시대에는 우리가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설교자에게 기대하는 가까이 나아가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은 그 설교자에게 어떤 전문성, 그 다음에 그 설교자가 그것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올 수 있는 여력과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청중들은, 성도들은 목회자에게 그런 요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대신해서 특별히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듣고 보고 하는 그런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아마 첫 번째 요구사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이런 것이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모세에게 요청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좀 다 들어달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얘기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을 충분히 듣고 공부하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충분히 건져서 올려달라고 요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우리에게 다 전해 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풍성한 그 안에 있는 내용도 하나님이 하시는 그 내용, 본문 안에서 주고 있는 그 내용 중에서 특별히 저는 오늘날 이 시대에 그리고 거기에 지금 모여있는 청중들의 각자 각자의 상황에 맞게 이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지 그 많은 것 중에서 오늘날 지금 이 시대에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지를 잘 구분해서 그 내용을 좀 다 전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청중들은 설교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가까이에서 다 듣고 오늘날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십시오 라는 그런 기대로 설교자에게 요청하는 것이고, 또 그 말씀을 받을 때 우리 청중들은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단순히 목회자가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알아서 그것을 내가 다 듣고 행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이 설교는 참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그의 백성이 순종하는 그런 관계로서의 말씀이 되고 예배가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설교자와 청중들 사이에 어떤 관계, 어떤 기대, 어떤 소망이 있는지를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5장 27절 그 다음 다음 구절, 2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인데요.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와 같은 마음으로 기대하고 소망하고 또 그렇게 들려지는 말씀을 우리가 듣고 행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권면해 주고 있는 것이죠. 신명기 5장 27절의 말씀 또 29절의 말씀 함께 살펴봤습니다. 거기서 설교자는 또 청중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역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잠깐 묵상해 봤는데요. 그 은혜가 여러분 가정 또 여러분 교회 또 여러분의 목회자 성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